안녕하세요, 털입니다. 오늘은 사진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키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사진 실력이란 무엇일까요? 저는 사진 실력이란 자신이 원하는 사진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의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카메라, 후보정, 황금구도, 순간포착 능력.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사진 생활의 기준점이 될 사진 스타일을 선택해서 목표로 세우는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사진들을 만들기 위한 조건들을 하나하나 찾아 나가는 것, 이것을 반복하는 게 자신의 사진 실력을 향상시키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복잡할 게 없어요. 그러면 이 목표를 잡는 것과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진을 시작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자신이 좋아하는 사진의 스타일을 찾아서 목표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사진은 수학 문제가 아니라 정답도 없고 또 끝도 없습니다. 또 좋은 사진과 나쁜 사진의 경계도 굉장히 모호하고 그 기준도 개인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목표라는 기준점이 없다면 등대 없이 바다에 떠있는 돛단배처럼 방황하기 정말 쉽고 또 자신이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판단하기도 어렵습니다. 이제 막 사진을 시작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무슨 목표를 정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음악을 전공하지 않아도 좋아하는 음악이 있듯이 사진도 그냥 보고 내 마음에 드는 사진을 목표로 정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목표 설정 없이 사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치지 않고 꾸준히 한다면 언젠가는 그 목표점에 도착할 수도 있겠지만 목표를 설정하고 사진 생활을 할 때보다는 훨씬 돌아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목표를 먼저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진을 찾아볼 곳들은 인터넷상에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주소를 정리해서 아래다가 링크를 남겨놓겠습니다. 목표로 하는 사진을 고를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여기저기서 한 장씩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고르시기보다는 특정 사진가 한 명을 선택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사진가를 선택할 때 여러 가지 스타일을 실험하는 사람보다는 일정한 스타일로 꾸준히 작업하는 사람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초보 때에는 다양한 선택지가 득보다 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경우의 수를 줄이고 집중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입니다. 목표로 하는 사진 스타일을 정했다면 그 사진을 모방하기 위해서 무엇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사람은 보통 자신이 필요한 부분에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쉽고 편안하게 느껴지는 부분에만 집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진의 스타일에 따라 요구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내 시간을 더 사용해야 되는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파악하기는 초보자에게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걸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막연하게나마 무엇이 중요하고 나는 어디에 내 시간을 써야 되겠구나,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떤 사진의 스타일이든 장르에 상관없이 이 두 가지 스타일 사이 어딘가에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구하는 사진이 두 스타일 사이에서 어느 쪽으로 치우치냐에 따라 요구되는 중요 스킬들이 조금씩 달라지겠습니다. 첫 번째는 명화 스타일로 약간 그림 같은 스타일을 말하는 건데요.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이런 타입의 사진을 추구할수록 사진의 촬영 능력보다는 보정 능력을 우선해서 늘리셔야 합니다. 라이트룸이나 시온프로 같은 사진 전용 프로그램도 사용을 하지만 이게 한계가 있어서 포토샵 같은 프로그램에 익숙해지셔야 합니다. 촬영 후 원본 이미지로는 절대 이런 사진의 느낌이 나지 않기 때문에 후보정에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보정법이 어렵다기보다는 시간이 보통 많이 들어갑니다. 대부분의 사진 생활에서는 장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특정 장비가 아니면 표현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스타일은 이 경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경 날림 같은 표현을 위해서 특정 렌즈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사진가의 경우 대표적인 사진들은 대부분 밝은 단렌즈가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컨트롤이 된 환경 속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카메라의 성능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렌즈와 조명만 동일하게 사용한다면 중고가 20만원도 안 하는 카메라로도 충분히 똑같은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특정 표현을 위해서는 특정 렌즈가 필요할 수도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진 안에 들어가는 요소들에 대해서 많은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이런 스타일의 사진은 우연히 찍히는 경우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진 안에 들어가는 모든 걸 계획하고 촬영에 임하셔야 합니다. 알맞은 소품을 준비하고 배치하며 찍히는 대상에게 자신이 원하는 장면을 연출하도록 설명하는 능력도 필요하겠습니다. 다수의 조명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서 조명과 빛에 대한 경험과 지식도 필요합니다. 사진을 한 장 한 장 그림 그리듯 천천히 만들어 나가는 느낌으로 구성하고 촬영합니다. 촬영 전까지의 노력이 45%, 촬영은 10%, 후보정은 45% 정도의 비율로 자신의 에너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도 타입의 사진은 순간을 놓치지 않고 잡아내는 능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순간을 잡기 위해선 주위 환경과 피사체에 대한 경험에서 나오는 예측 능력이 매우 중요해서 처음부터 이런 사진을 잘 찍는 사람은 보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반면에 명화 타입의 사진 같은 경우 미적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은 사진 경험이 없더라도 금방 잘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카메라를 막힘없이 자유롭게 다룰 줄 아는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렌즈보다는 카메라의 성능과 신뢰성이 더 중요합니다. 주위 환경에 상관없이 사진을 항상 건져야 하기 때문에 단렌즈보다는 줌렌즈가 선호됩니다. 조명이 사용되기는 하나 창의력을 요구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몇 가지 세팅만 사용하므로 딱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 보정도 최소한으로 하거나 크롭 정도로 끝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치우친 경우보다는 둘 사이 어딘가에 존재하는 스타일을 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사진의 스타일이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판단한 후 요구되는 능력에 자신의 시간을 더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이 목표로 설정한 사진이 어느 스타일에 속하며 대충 무엇을 앞으로 익혀나가야 되는지 이야기해봤습니다. 이제는 실질적으로 목표로 하는 사진 스타일을 모방해봐야 합니다. 자신이 그냥 따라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넘어가고 막히는 부분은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목표로 하는 사진을 만들어 나가시면 됩니다. 초보분들은 무엇을 따라해야 하는지 막막할 수가 있어서 사진의 스타일을 결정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스타일을 결정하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크게는 미적 요소와 철학적 요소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적 요소에 대해서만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이것 말고도 다른 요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잘 모르겠다면 여기 나열된 요소를 기본으로 삼아 목표로 하는 스타일을 분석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동일한 색감을 내고 싶다면 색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검색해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그 과정에서 포토샵이나 라이트룸 기능을 익히는 게 필요하다면 익히시면 됩니다. 목표로 잡은 사진가가 아주 유명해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다던가 작업 과정을 영상으로 남겼다면 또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사진에 만약에 메타데이터가 남아있다면 사용한 장비나 작업 상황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메타데이터가 무엇인지 또 모르시겠다면 메타데이터에 대해서 찾아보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모르는 게 있으면 커뮤니티 사이트에 물어보셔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맞는 답변이 달리는 건 아니지만 보통 자신이 한 고민은 다른 사람들이 이미 해봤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쌓여나가다 보면은 방황은 할 수는 있지만 확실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실력 향상을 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 그것을 찾아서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사진에는 생각보다 많은 분야가 있고 분야에 따라 요구되는 지식과 경험이 각기 다 다릅니다. 모든 걸 공부하고 시작하기에는 양이 많기도 하고 또 모든 걸 알 필요도 없습니다. 사진은 다른 취미와 다르게 지식이 전혀 없어도 경험으로 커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것도 몰라도 경험만으로 작업이 가능한 경우도 많습니다. 자동으로 찍던 수동으로 찍던 결과물만 자신이 원하게 나와주면 그만이기 때문에 돌아가지 마시고 직접 부딪히면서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부분만 그때그때 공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타인의 작업물을 많이 보면서 사진을 보는 눈을 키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때 그냥 보시는 것보다는 이 상황에서 만약 나라면 어떻게 표현했을까 고민을 해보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림은 손으로 그리지만 사진 같은 경우 카메라가 찍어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일반인과는 좀 다른 사물을 보는 눈을 키우는 것과 자신이 의도한 것을 카메라로 표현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RAW 파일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RAW 파일을 사용하면 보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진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됩니다. 나중에 실력이 많이 향상돼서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의 스타일을 카메라 body로 바로 구현이 가능하다면 JPG를 사용해도 좋지만 그 전까지는 RAW 파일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사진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건들을 하나하나 알아가면 된다는 게 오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사진 생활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목표로 할 만한 사진을 찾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